너 거기 안 서! 어디로 갈 셈이야? 잘도 네가 감히 내 목을 베어버려? 가만 안 둘 줄 알아!
아직도 깍깍대고 있었냐? 너한테 더 볼 일은 없거든. 밋밋하게 돼지셔.
웃기지 말란 말이야! 애초에 너 아까 전에 내가 상현이 아니라고 그렇게 말했지?
그래, 너 상현 아닌 거 맞잖아.
나는 상현의 육이란 말이야!
그렇다는 애가 목은 왜 쏠린 건데? 그냥 약하구만. 지능도 터져버린 거냐?
아니야! 나 아직 진 거 아니거든! 이 상현 맞다니까!
아니, 그냥 졌잖아. 빼박으로다가.
나는 정말로 강한 혈귀거든! 지금은 상현의 육이지만 앞으로는 지금보다 더 강해질 거라고!
아, 그러든가 말든가. 어.
정말로 난 상현의 육이라고! 정말이란 말이야! 숫자도 많았고 나 진짜 굉장하단 말이야!
뭐야, 쟤 지금 우는 건가? 아니, 잠깐만 있어봐. 그보다 이 녀석 언제까지 떠드는 거지? 목을 뱄는데도 몸이 무너지질 않잖아.
죽어! 죽어! 다들 죽어버려! 목이 베어서 목이 베어버렸다고! 도와줘!
그렇게 운다고 뭐가 바뀌냐? 목 정도는 스스로 붙일 줄도 알아야 될 거 아니야. 너는 진짜 머리가 모자라는구나.
분명 목을 베어 떨궜는데도 죽지도 않고 등 뒤에서 튀어나온 저 녀석은 뭐지? 반사 속도가 차원이 달라.
얼굴은 어디서 데인 거야? 네 꼴 좀 봐. 아껴야지. 얼굴은 말이야. 기껏 예쁘장한 얼굴이 망가지니까 말이야. 해, 제법이네. 내 공격을 막다니. 죽일 생각으로 배웠는데 말이야. 괜찮은데 너 멋진데. 너 진짜 괜찮다. 그 표정 보기 좋은데. 피부도 곱고 얼룩도 멍도 상처도 없구나. 살도 잘 붙어서 부럽네. 난 살이 안 찐단 말이야. 키도 훤칠하네. 재보면 육척은 그냥 넘겠어. 보나마나 여자들도 하양 떨어대겠지. 안 그래?
아, 질투난다, 샘난다. 그냥 되져지면 안 되려나. 아주 그냥 끔찍하고 괴로운 죽음으로 말이야. 산채로 생가죽이 벗겨지거나 배를 갈라서 장기를 흩뿌리거나 그 다음엔 말이야. <laughs>